예산안에 대해서 심사하겠습니다. 상하수도 사업소장께서는 추경 예산에 대해서 상임위원회에서 논의되었던 사항을 위주로 간략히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하수도 사업소장 김학봉입니다. 평소 시정발전과 상하수도 사업소를 위해 지원을 아끼시지 않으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김재근 위원장님과 권영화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상하수도 사업소 소관 일반 및 특별회계 2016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회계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쪽 세입 예산입니다. 월곡 배수지 진입도로 개설공사에 따른 유상매입 국공유 LH공사 부담금 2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7쪽 세출 예산입니다. 월곡 배수지 진입도로 확포장 공사에 편입 국공유지 유상매입분 5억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일반회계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고 다음은 특별회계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상하수도 사업소 특별회계 총 예산금은 기정 예산보다 99억 7,200만 원이 증액된 1,770억 3,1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중 상수도 특별회계는 908억 5,500만 원이며 하수도 특별회계는 861억 7,600만 원입니다. 먼저 상수도 특별회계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39쪽 수익적 수입에 급수공사 신청 증가에 따른 개조공사 수입 1억 3,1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으며 43쪽 수익적 지출에 급수 신청 수요 증가에 따른 개조공사비 1억 3,100만 원을, 검침원 정원 증가에 따른 보수 부족분 1,568만 3천 원을 각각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51쪽 자본적 수입에 안중 송담지구 원인자 부담금 20억 6,369만 3천 원을 추가 계상하였습니다. 55쪽 자본적 지출로 자본예산 예비비 20억 4,801만 원을 증액 계산하였습니다. 다음은 하수도 특별회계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5쪽 기타 임대수익에 통복 공공하수처리장 내 공유재산 임대에 따른 사용료 부과금 473만 2천원과 현덕 공공처리장 내 일부 점용료에 따른 점용료 504만 8천원을 각각 계상하였습니다. 99쪽 수선 유지 교체비에 소사벌 택지지구 등 하수처리구역 확대에 따른 하수관거 준설공사 사업비 1억 원과 하수도 시설 긴급복구용 자재구입비 8,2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민간 이전에 통복 장당 현덕 공공하수처리시설 운영관리비 중 BTO 운영비 인상분 조정 결과에 따른 변경 감액분 4억 6천만 원을 계상하였고, LH공사에서 소사벌 공공하수처리장 인수 시기를 금년도에서 내년도로 미뤄짐에 따라 운영관리비 12억 2,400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중계펌프장의 운영기간 단축에 따른 9,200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고, 100쪽 중장기 경영계획 수립 대상 시군 지정에 따른 용역비 2,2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107쪽 기타 공사 부담금 수입에 안중 송담지구 원인자 부담금 59억 4,300만 원과 동삭 처리분구 차직관로 건설분담금 18억 2,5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111쪽 시설비 및 부대비에 통복시장 내 청년 쇼핑몰 조사 대상지 하수관로 정비 공사비 2억 원을, 준설토 중간척지장 조성공사비 2억 5천만 원, 하수처리구역 내 하수시설 유지관리비 2억 원, 통복 하수처리구역 중계펌프장 설치공사비 2억 5천만 원과 통복 서부 하수처리구역 세계동 사무소 일원 하수관로 정비공사 용역비 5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112쪽 포승읍 원정 사오리 하수관로 정비사업 용역비 4,500만 원과 기지 주변 소규모 공공하수처리시설 건설공사비 2억 1,658만 3천원, 고덕산단 진입로 내 오수관로 정비공사 3억 원, 동삭처리분구 차직관로 매설공사비 18억 2,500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기지 주변 소규모 공공하수시설 건설공사 감리비 과다로 세무관 조정에 따른 감액분 2억 1,658만 3천원을 계상하였습니다. 113쪽 반환금에 환경부 주관 원인자 부담금 관련 국고보조금 특정감사에 따른 국비 반환금 증액분 1억 5,100만 원을, BTL 사업 정산 완료에 따른 과다지급금 반납분 7,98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기타 다분적 지출에 통복 장당 현덕하수시설 투자비 상환의 소비자 물가지수 변동에 따른 상한비 감소분 5,299만 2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으며, 자본예산 예비비 60억 6,597만 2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상하수도사업소 2016년 제4의 공기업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하수도 사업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상하수도 사업소 소관에 대해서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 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권영화 의원님.
157페이지 세출 예산 명세서에 월곡 배수지 진입로구 확포장 공사 있죠. 5억이 증액돼서 10억이 됐는데 이거면 예산으로 마무리 되나요?
아, 예, 이제 공사비는 다 확보됐고요. 이제 구기지 무상 귀속협의 결과에 따라서 총 그 28필지 중에서 이제 22필지가 무상 귀속돼서 제외되기 때문에 그 중앙정부하고 협의한 결과 그 무상귀속비에 대한 제외된 그 보상을 줘야 될 그게 5억이 소요되는 걸로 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회사비는 LH가 40%고 저희가 60%인데 그 부담비로 다 세입에 또 2억을 잡고 저희가 3억 부담해서 당초에 67억 확보돼 계획 잡은 대로 그대로 다 편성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배수지 진입로 확포장 공사가 계획에는 언제까지 돼 있어요?
네.
올 12월까지 돼 있죠.
아니, 1월 9일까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로반까지 다 돼 있고, 현재 그 이제 아스콘 포장, 이제 포장 단계만 남았는데, 이제 가로등을 이제 현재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다 11월 한 10일이나 15일까지는 포장 완료를 좀 하려고 저 계획 잡고 있습니다.
11월까지는.
예, 11월 중순까지는 다 완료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지지부진해가지고 거기 민원이 많았었는데, 근데 그 먼지 나는 거는 다 해결이 됐나요?
예. 예, 그거 다 해결됐고, 물차 동원해서 해서 정리는 다 됐습니다. 그래서 파이널까지 다 잡아서, 그, 주택제까지 다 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이상 없게 돼 있습니다.
그 11월까지 완공되는 그 계획서 있죠?
예.
그거 좀 저한테 한 번만 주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마무리 될 수 있게끔 그거 좀 꽤 오래된 시간 같은데 그거 좀 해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김기선 의원님.
지난번에 하수도, 상수도 요금이 인상됐잖아요. 예? 그 인상돼서 지금 이제 그 판단해 보면 어느 정도가 예전에 그 공기업 특별회계에 부족한 것이 해소되고 있어요?
우선 제가 아직 파악은 못했는데.
그걸 한번 파악해 봐야 될까요? 뭐 지금 안 됐다면, 왜 그러냐면 이제 내년에 또 인상분이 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인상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 당초에 계획했던 거하고 현재 이렇게 인상된 거 가지고 했을 때 이게 딱 맞진 않기 때문에 그 판단을 한번 해서 내년 인상분에 대한 문제를 고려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는 좀 파악이 필요해요.
네, 알겠습니다.
하수도 특별회계 자본적 지출에 111쪽 이게 통복 하수처리구역 평택역 주변에 중계펌프장 설치 공사를 한다 그랬어요?
네.
이게 원래 지금은 없습니까?
중계펌프장은 없고 거기가 지금 이제 그 기존 이제 관로가 그 평택 IC에서부터 38국도를 따라서 이제 통복 처리장으로 들어가는 기존 이제 배수 관로가 있었는데요. 하수 관로가. 그게 이제 작년까지 이제 비가 오던 뭐든 간에 이제 그런 그 현상이 없었는데 금년도에 그쪽에 이제 도시개발이 많이 이루어지니까 금년도에 이제 구시가지 그 평택경찰서의 그 위쪽 그 구시가지에서 내려오는 합류 지점과 이쪽 그 새로 신규 도시 지역으로 되는 지역에서 오는 게 합류가 되는데 금년 그 우기시에 좀 역류 현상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그 역류 현상이 처음으로 발생한 거예요?
예, 금년도에 처음이 발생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38국도상으로 다 기존 붙어있던 관벌 가지고는 지금 안 되기 때문에 향후 이제 내년도에 우리가 이제 용역비를 세워서 관로 하나를 더 이제 매설을 해야 될 입장이고요. 그거가 되기 전까지 지금 역류가 되기 때문에 이제 배수 펌프장을 하나 좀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펌프장 설치는 어디요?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설치하는 위치가.
그 롯데 인벤스 그 고가도로 있습니다.
예.
그 공원 부지에다가 할 계획이 있습니다.
롯데 인벤스면은,
소방서 옆에.
예.
예, 그 완충녹지.
예, 예, 역에서 성환
거기다가
예.
가는데 그 인벤스.
예, 그래.
중계 펌프는 지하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포승읍 원정 사오리 하수관로 정비공사. 이게 원정리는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잖아요?
예.
구리가 됐나? 원정 구리?
아니, 원정 1, 1, 2, 2, 1, 2하고 6, 2, 7, 2는 됐고요.
예. 1, 2, 9리가 안 됐죠? 예.
요번에 이제 그 4리, 5리, 9리를 이제 설계를 하고요.
예. 예.
2리하고 3리가 남습니다. 근데 거기는 사유지 동의를 받아야 돼요.
1, 2, 3, 2는.
예, 예. 그래서 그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 들어가는 게 4리, 5리하고 9리도 해결되는 거예요?
9리. 예, 요번에 저 용역을 해서 내년도 본예산에.
예. 요게 지금 용역비요, 다?
예, 용역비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없는데, 사실 면 단위, 면 소재지 같은 데도 이제 안 된 데가 있는데, 가령 뭐 현덕면 같은 경우는 종말 처리장이 생기면서 사실 원래 해줬어야 되는 건데, <clears throat> 그 거리도 얼마 안 되잖아요? 현덕 워터랜드까지. 이게 안 되니까 계속적으로 민원이 있어요. 그 면 소재지 있잖아요. 현덕면.
아, 현덕면 소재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 현덕 증설하는 쪽으로
아유, 그러면 뭐 언제 할지 알고, 그걸.
그래서 지금 저기 화양지구 때문에 증설을 저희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하는 건 맞는데, 뭐 하양주가 언제 될지는 뭐 그건 알 수 없고, <clears throat> 기존에 워터랜드 증설 안 하고도 그 인광리 그 주변 면사무소 소재지 있는 데는 들어갈 수 있는 용량은 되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지금은
근데 지금 사업비 때문에 이제 문제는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당장 아니더라도 추진을 해줘야 돼요.
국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예, 예, 예. 네, 네. 예, 확대하겠습니다. 예.
거기가 사실 가구 수가 적지 않은 가구거든요.
네.
현재 미국이 3km 반경 내에 있는 데는 다 이제 했고, 그리고 일부 또 이제 했는데, 여기는 원래 예전에 종말처리장 할 때에 그때 뭐 반대하고 막 이러는 과정에서 적용해 줬어야 되는 건데 그 당시에 시가 밀어붙이면서 사실 아무것도 안 된 거예요.
네, 네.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예, 이런 데는 좀 검토를 좀 해줘야 됩니다.
네, 확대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마칩니다. 예.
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상하수도 사업소 소관 추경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상하수도 사업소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